이제 이 안경만 있으면 알림, 문자, 지도, 방향 가이드까지 받을 수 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티비의 고니입니다. 새로운 세계 메타버스에서 혁신이 될 거라 촉망받는 스마트 에이알 글래스인 애플 글래스. 인터넷 다음 세상이라 일컫는 메타버스 세계. 과연 이번에도 아이폰처럼 새로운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다줄 제품인지 지금까지 나온 루머 소식을 빠르게 만나보시죠. 애플 글래스는 이름에서도 느껴지듯이 새로운 에이알 경험을 도와줄 스마트 안경인데요. 새로운 세상이라 불리는 메타버스에 딱 맞는 새로운 혁신이 될 수 있는 제품으로 많은 전문가분들이 예상하고 있죠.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선 애플하면 디자인이죠. 이번에도 디자인을 최우선으로 염두에 두고 일반 안경 같은 디자인으로 이질감 없고 세련된 느낌으로 개발할 것이란 전망인데요. 애플 인사이더가 공개한 자료에 의하면 얼핏 단순한 안경처럼 생겼지만 이 안에는 라이더 센서와 배터리를 탑재하여 언제 어디서나 에이알 컨트롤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라이더 센서란 레이저를 이용한 탐지 기술을 의미하는데요. 아마 자율주행 자동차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기술은 야간이나 악천후에도 정밀 인지가 가능하고 움직이는 대상물의 거리와 속도도 정확히 감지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아이폰에선 프로 모델에서 이렇게 점으로 찍힌 부분이 바로 라이더 센서죠. 라이더 센서는 이제 곧 다가올 새로운 증강현실 세계인 메타버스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핵심 기술이며 이를 통해 다양한 기업에서 에이알 헤드셋 등 제품을 통해 여러분을 새로운 메타버스 서비스로 초대할 준비를 하고 있죠. 애플 글래스는 글래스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소형 프로젝터나 디스플레이의 투명 픽셀을 통해 정보를 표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사용자는 실제 세상의 시야를 놓치지 않고 지도의 방향이나 문자 메시지와 같은 정보도 바로 확인할 수 있죠. 맥 루머스 등 주요 외신들에 따르면 현재 애플은 렌즈 개발에 공을 들이고 있으며 이 렌즈는 현실의 증강현실 기술을 이용해 필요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구현한다고 합니다. 또 애플 제품은 뭐가 장점이죠? 맞습니다. 연동성. 이번 애플 글라스도 사용자의 애플 기기를 잠금 해제할 수 있을 것이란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특히 head mounted 장치라는 것을 통해서 근접 센서로 사용자가 근접거리에 있을 때 애플워치처럼 기기를 잠금 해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똑똑한 고라니분은 아시겠지만 구글도 과거 구글 글래스라는 에이알 글래스를 선보였지만 특이한 스타일과 전면 카메라, 짧은 배터리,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우려 등 여러가지 이유로 결국 출시가 무산됐는데요. 애플은 카메라 없이 개인정보 유출은 막고 슬림한 디자인에 라이다 센서를 통해서 주위 환경 파악 및 사용자의 손 추적도 가능할 것이란 전망입니다. 현재 출시일은 많은 업계 전문가분들은 애플 글래스는 내년에 에이알 헤드셋 출시 이후 그 다음에 애플 글래스가 나온다고 하니 양산이 되려면 최소 내년이나 그 이후 이천이십오 년이 되어야 될 것이다 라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이는 아직 애플에서 정확한 공식 발표가 아니다 보니까 또 언제 어디서 우리들의 지갑을 깜짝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가격은 유명 아이티 tipster 존 프로서가 사백구십구 달러부터 시작할 것이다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는 환화 기준 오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애플 글래스에 대한 루머 소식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 그래서 애플 글래스는 뭐라고요? 새로운 메타버스 세계에 어울리는 제품으로 안경 렌즈에 디스플레이가 탑재돼서 다양한 정보를 바로 확인도 가능하고 애플 제품과 연동을 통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 라이더 센서를 통해서 다양한 증강현실 기술과 무선 충전 기능까지 탑재될 것이라는 거죠. 저는 애플의 이런 도전은 굉장히 매우 호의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사실 어느 기업이든 혁신이라 불리는 기업은 새로운 도전에 의한 것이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업들은 따라하기만 바쁘지 도전조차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애플 구글, 아마존 같은 세계 아이티 대기업에서 부디 이런 혁신적인 메타버스 제품을 제대로 만들어내길 기원합니다. 사실 이 메타버스를 제대로 구현할 만한 회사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면 그만큼 방대한 양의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한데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회사는 위에 언급드린 회사 정도가 대표적이죠. 개인적으로 애플이 그런 혁신을 가장 완성도 있고 대중적이게 잘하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바라보시는 메타버스 세계, 또 애플 글래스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띠링띠링 알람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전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품격있는 리뷰 고니티비의 고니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